오늘 새벽 일부 휴대전화 판매점에서 때 아닌 장사진이 펼쳐졌습니다. 이동통신사들이 기습적으로 불법 보조금을 풀면서 칠십만 원 넘는 최신 아이폰 식스가 공짜폰이 됐다는 소식에 이 사람들이 순식간에 몰려든 겁니다.
취재하지 말고 줄 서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빨리 줄 서세요, 빨리. 취재, 취재보다 이게 이게 지금.
취재하지 말고 줄 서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지금 아이폰 사러 오신 거예요?
아, 진짜 잘 몰라요. 네, 따라왔어요. <laughs> 아니, 잘 몰라요, 지금.
상황 어떤 건지 좀 설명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?
저도 몰라요. 뭐.
아이폰 싸게 판다고 하는 거예요?
모르겠어요. 아이폰이 뭔지는 몰라요. 그냥 왔어요. 뭔가 이게 안에 들어간 뭔가 있겠죠. 이십만 원이면 사요, 아이폰을.
아이폰이요?
줄 서세요, 아니면 사세요.
저도 지금 사고 싶은데 지금 일하러 왔어요.
또 하나 사고, 사고 인터뷰 하세요. 취재하지 말고 줄 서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저도 그냥 아이폰 사고 싶은데.
빨리 줄 서세요, 빨리. 취재, 취재보다 이게 이게 지금 취재하지 말고 줄 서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빨리 줄 서세요, 빨리. 취재, 취재보다 이게 이게 지금.
회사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노코멘트 하고 싶습니다.
아, 샀냐고 안 샀냐고요?
근데 정말 근데 사고 싶었어요. 사람들의 눈빛을 보고 그때 현장의 분위기를 봤다면, 전 그때 당시 일 년차 기자였고 저에게는 많은 선배들의 다급한 취재 주문이 있었기 때문에 그럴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.
샀냐고 안 샀냐고요?
마치 검찰청에 소환된 것 같아요. 그때는 사지 못했어요. 네.
저 모자이크 처리된 뒷모습이 본인 맞나요?
근데 그것은 이제 캡처된 부분이, 부분이 이제 그렇게 오해를 산 것 같아요. 저, 저를 모자이크 하지는 않았습니다.
그럼 지금 못 산 것에 대해서 지금 후회합니까?
그때 당시에 가격이 워낙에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그 아이폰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챙기지 못했더라도 좋은 취재로 그 이후에 반향이 좀 있었거든요.
어.
그것 때문에 이제 불법 보조금으로 이 통사를 고발하기도 하고, 예, 그, 그때 당시 그 현장을 잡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.
어.
그리고 그때 줄 서신 분도 다 알았겠지만 그 현장이 되게 잠시 떴다방처럼 잠깐 반짝 판매를 하고 정말 순식간에 문을 닫고 그런 현장이어서 차-, 그 현장을 찾기가 굉장히 어려웠던 상황이거든요.
음.
당연히 그게 불법 보조금이기 때문에 대놓고 할 수가 없었고 새벽에 잠깐 주택가에 잠깐 생겼다 없어지는 그런 현장이었어요.
어.
이십만 원이면 사요, 아이폰을.
아이폰이요?
줄 서세요, 하나 사세요.
저도 지금 사고 싶은데 지금 일하러 왔어요.
아이폰 하나 사서, 사고 인터뷰 하세요.